인생의 의미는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시작된다. 이 말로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알프레드 아들러입니다. 정신과 의사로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눈빛에서 고통과 불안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을 작고 보잘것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음을 감추려 애쓰다가 더 큰 상처를 만들곤 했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들에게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당신은 지금 그대로 충분히 의미 있는 존재다. 그 말을 하기 위해 저는 평생을 걸었습니다. 저는 오스트리아 빈에서 태어났습니다. 유대인 가정에서 자라 어릴 적 병약했고 폐렴과 구루병으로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겼지요. 형은 늘 건강하고 공부도 잘했지만 저는 바깥에서 놀지도 못하고 방에 누워 창밖만 바라보던 아이였습니다. 그런 나날 속에서 저는 처음으로 왜 사람은 이렇게 서로 다른 걸까? 왜 어떤 사람은 강하고 어떤 사람은 약할까? 나는 나 자신을 바꿀 수 있을까? 하는 질문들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그 질문들이 제 삶의 방향을 결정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를 정신분석학의 대가 프로이트와 비교합니다. 실제로 저는 한때 그의 제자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곧 갈라섰습니다. 그는 인간을 과거의 트라우마, 무의식의 지배를 받는 존재로 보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과거가 아니라 미래가 인간을 결정한다. 이것이 제 생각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겪었느냐보다 그것을 어떤 의미로 해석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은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두 사람이 같은 가난한 집에서 자랐다고 합시다. 한 사람은 말합니다. 나는 가난하게 자라서 나는 실패자야. 다른 사람은 말합니다. 나는 가난하게 자랐기 때문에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어. 똑같은 과거를 가졌지만 두 사람의 인생은 전혀 다르게 흘러갑니다. 왜일까요? 바로 그 과거에 붙인 의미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저는 인간을 열등한 존재로 보지 않습니다. 누구나 태어나면서부터 어떤 결핍을 안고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몸이 약하고 어떤 사람은 가난하며 어떤 사람은 학벌이 부족하거나 외모에 자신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결핍이 반드시 불행이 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 열등감이 우리를 더 나아가게 합니다. 이걸 저는 보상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의사가 된 것도 그렇습니다. 어릴 적 병약했던 저는 늘 건강한 형을 부러워했고 그래서 더 간절히 건강을 이해하고 싶었습니다. 열등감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건 단지 더 나아지고 싶은 욕망의 다른 이름일 뿐입니다. 다만 문제는 그 열등감을 도망치기 위한 핑계로 쓰는 사람입니다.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야. 내가 뭘 해봤자 소용없어. 나는 어릴 때부터 이랬어. 이런 말들 속엔 자기 삶을 포기한 사람의 목소리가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열등한 인간은 없습니다. 다만 열등감을 이유로 포기한 인간이 있을 뿐입니다. 삶이 힘들다고 느껴질 때 우리는 자꾸 내가 뭘 잘못했지 하고 자신을 책망합니다. 하지만 저는 삶이 당신에게 질문을 던지는 중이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지금 직장에서 상처받고 있다면 그건 삶이 묻는 겁니다. 이 상황에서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요? 이 고통을 당신은 어떻게 마주하실 건가요? 삶은 우리에게 정답을 주지 않습니다. 그 대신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곧 삶의 의미가 됩니다. 많은 이들이 제게 물었습니다. 의사님, 삶의 의미는 뭔가요? 왜 살아야 하나요? 왜 이렇게 힘든가요? 그럴 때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삶의 의미는 당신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의미는 누가 정해주는 게 아닙니다. 준비된 해답은 없습니다. 누군가는 아이를 돌보며 의미를 찾고, 누군가는 환자를 돌보며, 또 누군가는 친구의 삶에 작은 위로가 되며 자신의 삶을 빛나게 만듭니다. 의미는 위대한 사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작은 연대와 기여 속에서 피어납니다. 이 책은 그러한 삶의 연습을 돕기 위해 썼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특별한 재능도 없고 뛰어난 외모도 없고 부모님도 평범한 분들이야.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그래서 저는 말해줬습니다. 그건 오히려 가장 큰 기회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것도 아닌 상태에서 무엇이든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처음엔 웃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지역 아이들을 가르치는 봉사활동을 시작했고 그 일을 통해 자존감을 되찾았습니다. 삶의 의미는 내가 얼마나 가진 사람이냐에 달린 게 아닙니다. 그보다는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가장 아끼는 문장을 하나 전하고 싶습니다. 인간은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 보다 자신이 어떤 존재가 되기를 원하는가에 따라 결정된다. 이 말은 곧 지금 당신이 누구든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될지는 당신의 선택에 달렸다는 뜻입니다. 제가 평생을 바쳐 전하고 싶었던 말은 사람은 과거의 결과가 아니라 자신이 설정한 목표의 결과다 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에 발목을 잡힙니다. 나는 어릴 때 부모에게 사랑받지 못했어요.
나는 늘 실패해 왔어요. 그런데 어떻게 지금 내 삶이 바뀔 수 있겠어요? 하지만 저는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삶은 과거가 아니라 당신이 바라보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사람은 상처 때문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앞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멈춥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한 여성이 상담을 받으러 왔습니다. 저는 늘 인간관계가 힘들어요. 사람들이 저를 무시하는 것 같고 누군가 다가오면 금방 벽이 생겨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물었습니다. 혹시 사람들과 관계 맺는 걸 일부러 피하진 않으시나요? 그녀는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맞아요. 사실 저 먼저 연락하는 것도 어렵고 거절당할까봐 아무 말도 안 해요. 이게 바로 목표 지향성입니다. 그녀는 거절당하지 않는 안전한 삶을 목표로 설정했기 때문에 어떤 기회가 와도 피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인간관계가 어려웠던 거죠. 즉, 그녀의 문제는 사람들이 날 싫어한다가 아니라 나는 상처받고 싶지 않다는 목표 때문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생활 양식 또는 삶의 스타일입니다. 사람마다 세상을 해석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사랑받을 수 없는 사람이야 라는 믿음을 갖고 살아갑니다. 또 어떤 사람은 사람은 결국 날 떠나니까 기대하면 안 돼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삶의 스타일은 대부분 어린 시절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면서 만들어진 겁니다. 문제는 이 방식이 어른이 된 지금도 계속 작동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릴 적 부모가 칭찬보다 비난을 더 많이 했다면 그 아이는 나는 뭘 해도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믿음은 성인이 된 후에도 도전 앞에서 늘 나는 안 될 거야 라는 생각으로 자신을 가둡니다. 삶의 변화는 바로 이 잘못된 스타일을 자각하고 새로운 방향으로 설정할 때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방향을 설정해야 할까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 바로 공동체 감각, Gemeinschaftsgefühl입니다. 이 말은 조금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간단히 말하면 타인과 연결되려는 감각입니다. 내가 타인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싶은 마음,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싶다는 의지, 그게 바로 공동체 감각입니다. 저의 심리학에서는 이 감각이 제대로 자라지 않으면 자기 연민과 공격성, 고립으로 이어진다고 봅니다. 사람은 혼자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의미를 느끼는 거의 모든 순간은 타인과 연결될 때 생깁니다. 아이를 키우는 엄마, 환자를 치료하는 간호사, 친구의 고민을 들어주는 동료, 작은 회의에서 의견을 낸 팀원. 그 모든 순간은 내가 누군가에게 유용한 존재라는 느낌에서 존재의 의미가 생겨나는 겁니다.
삶은 세 가지 과제를 통해 완성됩니다. 첫째는 일입니다. 자신이 가진 능력으로 세상에 기여하는 것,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나는 무언가를 해낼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자존감을 얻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청소 노동자라 해도 내가 누군가의 아침을 쾌적하게 만들어주고 있다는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일이 단순하거나 고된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일이 타인에게 어떤 기여를 하는지 느끼는 감각이 중요합니다. 둘째는 사랑입니다. 여기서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상대와 대등하게 마주보며 서로를 성장시키는 관계를 말합니다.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은 서로에게 의존하지 않는 두 사람이 스스로 선택해 다가가는 용기에서 시작된다. 사랑이란 나를 채워달라는 요구가 아니라 함께 성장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셋째는 우정과 사회생활입니다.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며 협력하고 연대하는 힘. 이건 말수가 많고 적음을 뜻하지 않습니다. 함께 살아간다는 태도를 가졌느냐가 핵심입니다. 그럼 실천할 수 있는 말습관 몇 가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건 심리치료실보다 식탁이나 대화에서 훨씬 더 강력한 효과를 냅니다. 그래서 네가 그랬구나. 이건 공감을 표현하는 최고의 문장입니다. 누군가 힘든 이야기를 할 때 조언보다 먼저 이 말을 건네보세요. 그 순간 상대는 내 감정이 이해받고 있다고 느낍니다. 고마워요. 내 덕분에 정말 도움이 됐어. 이건 상대에게 유용함을 느끼게 해주는 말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쓸모있는 존재라고 느낄 때 가장 살아있다고 느낍니다. 난 아직 부족하지만 계속 해볼게. 이건 자기 자신에게 주는 건강한 인정입니다. 실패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성장 중인 나를 받아들이는 말입니다. 이 세 문장만 바꿔도 삶이 점점 더 따뜻한 방향으로 바뀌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치료한 많은 이들이 공통적으로 앓고 있는 고통이 하나 있습니다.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다 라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은 매우 교묘하게 자랍니다. 좋은 학벌이 없다고 느끼거나 직장에서 성과를 내지 못하거나 친구에게 상처받고 관계가 끊겼을 때 그 감정은 속삭입니다. 내온 의미 없는 존재야. 그럴 때 저는 이렇게 말해주곤 했습니다. 당신은 이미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단지 그걸 인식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예를 들어 한 아이가 말썽을 부릴 때 그건 주목받고 싶다는 연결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그 아이에게 왜 자꾸 문제를 일으켜가 아니라 어떤 일이 있었니? 라고 묻는 순간 그는 나는 무가치한 존재가 아니구나를 느끼게 됩니다. 인간은 연결을 통해 자라납니다. 단절은 고립과 공격성을 낳고 연결은 책임감과 성장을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저의 심리학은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모든 문제는 인간관계의 문제다. 이 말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우울감, 불안, 분노, 열등감, 무기력, 그 모든 감정 뒤에는 타인과의 관계에서 생긴 오해가 숨어 있습니다. 그러니 문제를 푸는 열쇠도 거기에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먼저 말을 걸어보는 것, 감사를 표현해보는 것, 작은 친절을 실천하는 것, 지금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다시 연결되는 것. 이 단순한 행동들이 우리 삶을 서서히 바꾸기 시작합니다. 삶의 의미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거창한 꿈이나 성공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당신이 누군가의 마음에 남긴 작은 흔적, 그게 바로 의미입니다. 내가 따뜻하게 웃어준 그 미소, 내가 잠깐 들어준 그 하소연, 내가 무심코 건넨 수고했어요 라는 말. 그 모든 것이 누군가의 하루를 바꾸는 힘이 됩니다. 그러니 의미 있는 삶이란 매일매일 내가 조금 더 따뜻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빈에서 태어났습니다. 오스트리아의 수도, 화려하고 세련된 문화의 도시였지만 그 안에서의 저의 삶은 늘 병상과 싸우는 날들이었습니다. 5살 무렵 폐렴으로 죽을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 형은 건강하고 총명했지만 저는 잦은 병치레에 시달리며 늘 뒤처진 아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특히 운동장에서 친구들이 뛰노는 모습을 창밖에서 바라보는 날들, 그때 느꼈던 열등감, 소외감, 무력감은 훗날 제 이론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그 시절 저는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내 몸은 약하지만 정신만큼은 누구보다 단단해지고 싶다. 그 열망이 저를 의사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의사가 된 뒤 저는 사람들의 몸뿐 아니라 그 마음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환자들의 병은 단순한 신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슬픔, 분노, 절망, 비교, 열등감, 그 감정들이 몸을 병들게 하고 삶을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저는 프로이트를 만났습니다. 그는 뛰어난 사람이었고 저 역시 그의 제자 그룹에 들어가며 무의식과 본능에 대해 깊이 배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와의 견해 차이를 점점 더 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억눌린 욕망, 특히 성적 본능의 지배를 받는다. 저는 그 말에 동의할 수 없었습니다. 그건 인간을 너무 수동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이었습니다. 저는 인간은 능동적으로 자기 삶의 방향을 선택할 수 있다라고 믿었습니다. 욕망보다 더 강한 힘, 바로 목표에 대한 의지가 인간을 이끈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저는 프로이트의 학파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제 스스로의 이론, 개인 심리학을 만들었습니다. 그 선택은 외로운 길이었습니다. 빈 정신분석 학회에서 배척당했고 많은 비판과 냉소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을 직접 만나고 그들의 목소리를 들으며 제 이론을 실험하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저는 아이들을 관찰하고 지도하는데 많은 시간을 쏟았습니다. 아이의 행동 뒤에는 항상 이유가 있었습니다. 말썽을 부리는 아이는 대부분 관심받고 싶은 마음을 표현하고 있었고, 지나치게 얌전한 아이는 실수에 대한 두려움으로 움츠러들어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심리를 관찰하며 저는 확신했습니다. 모든 인간은 변화할 수 있다. 단지 그 변화의 방향을 아직 스스로 믿지 못할 뿐이다. 이 믿음이 제가 심리학자로서 견지한 철학의 중심이었습니다. 당시 유럽은 급속하게 변하고 있었습니다. 1차 세계대전, 빈곤, 사회 불안, 그래서 사람들은 불안했고 극단적인 정치 이념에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인간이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존재라는 신념이 더욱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사회적으로 유용한 인간, 즉 타인과 연결되고 기여하는 삶을 추구하는 인간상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자신을 치유하려거든 누군가의 삶에 도움이 되어 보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단순한 원칙이 많은 이들을 우울과 불안에서 꺼내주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제 책과 강의는 유럽을 넘어 미국까지 전해졌습니다. 마지막에는 미국에서 활동하며 학생들과 시민들을 대상으로 심리학을 가르치고 상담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명예를 위해 이 길을 걷지 않았습니다. 저는 단지 당신은 지금 이대로도 삶의 의미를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라는 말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 한 문장을 위해 제 삶을 바쳤습니다. 많은 사람이 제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아들러 선생님, 당신의 말은 너무 이상적인 것 아닙니까? 세상은 냉정하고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잖아요. 모두가 연결과 기여를 말하더라도 실제 삶은 경쟁과 비교 속에서 무너지는걸요. 그럴 때마다 저는 조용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이 잔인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연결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삶이 힘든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타인과 함께 살아가는 감각을 포기할 이유는 아닙니다. 저의 심리학에 대한 대표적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무조건 긍정하라는 거죠? 아닙니다. 저는 현실을 무시하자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현실을 정확히 바라보되 그 현실에 주저앉을 것이냐 아니면 방향을 잡고 걸어갈 것이냐를 묻고 싶었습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당신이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입니다. 사람은 완벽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지금 이 자리에서 더 나은 나를 선택할 수는 있습니다. 저는 이런 비유를 자주 들었습니다. 우리는 산 꼭대기에 있는 목표를 향해 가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그 방향을 향해 하루에 한 걸음씩 걷고 있는가입니다. 어떤 날은 두 걸음 나아가고 어떤 날은 미끄러져 뒤로 물러나더라도 그 방향을 유지하고 있다면 이미 삶은 의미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저는 완벽보다 방향을 강조했습니다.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말, 당신이 지금 보여주는 표정, 당신이 누군가에게 건네는 작은 친절, 그게 바로 삶의 의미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관계 속에서 깊은 피로를 느낍니다. SNS에서, 직장에서, 심지어 가정에서도 자신이 이해받지 못한다고 느끼고 자꾸만 혼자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일수록 다시 물어야 합니다. 나는 연결을 포기한 것은 아닐까? 당신이 먼저 손을 내밀지 않았던 것은 아닐까? 당신이 스스로 닫아걸었던 건 아닐까? 삶의 의미는 바깥에서 찾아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타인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에서 시작됩니다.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넨 적이 있나요? 마음속에서 괜찮다고 자신을 다독여 준 적이 있나요? 그 작은 행위들이 삶의 의미를 다시 태어나게 합니다. 저는 사람들이 삶에서 존재의 가치를 느끼기를 바랐습니다. 그건 거대한 성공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구나. 오늘도 잘 견뎠구나. 그 사실만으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누군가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말, 당신의 존재, 당신이 세상에 남길 따뜻함을. 삶은 우리가 그 안에 의미를 넣어주는 한 결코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이제 이 대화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사랑하는 격언 하나를 전하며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인간이 할 수 없는 건 변하지 않는 게 아니라 변화를 시도하지 않는 것이다. 당신은 바뀔 수 있습니다. 삶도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그게 바로 삶의 의미입니다. 감사합니다.